안녕하세요. 배나TV 대표 장원재입니다. 에, 우선 배나티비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다름 아니라 후원자 경품 이벤트 관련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 저희 배나티비는 후원자분들의 성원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매월 두 차례에 걸쳐 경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예상외로 <laughs> 당첨되신 후원자분들께서 선물을 받으실 주소, 연락처 등을 보내주시지 않아서 저희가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약소한 물품이지만 감사한 마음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아래 저희가 고지하는 메일로 꼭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도 배나티비는 보다 다양한 방송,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간곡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소, 메일, 전화번호 꼭 좀 연락처 저희 주소로, 저희 메일로 보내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